하나님께서 규례도 주고 제사의 그런 모든 규칙들을 주셨는데 내가 그걸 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그 본질을 모르니까. 그러니까 호세아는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죠. 이 백성의 온갖 죄악은 길갈에서 시작한다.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그러니까 길갈에 죄가 있어요. 길갈이라는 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들어갈 때 첫 번째 관문이에요. 첫 번째 그 요단강을 통과해서 첫 번째 들어가는 곳이 길갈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홍해처럼 요단의 물들을 다 마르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 다 건너게 하신 다음에 12돌을 택해서 길갈에다가 그걸 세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유명한 성소가 되는 거죠. 유명한 곳이 돼요, 거기가. 유서 깊은 곳. 그런데 유서 깊으니까 사람들이 와가지고 많이 거기서 예배를 드리죠. 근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가서 타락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예배 드리는 모습들도 다 타락해 버리는 거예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에 물들어서 매년 올라오는 사람들까지 배교하게 만드니까 오히려 올라오는 순례자들도 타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호세아서에서 호세아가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서 시작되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이 길갈이 성소가 되었다면 왜 하나님께서 그 성소에 예배드리러 온 사람을 미워했겠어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강도 뭐예요? 서로 대화하면서도 딴 생각하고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하고 입에 좀 씹힐 것이 있으면 축복하고 아니면 저주하고.